안녕하세요. 중앙대학교 공공인재학부에 합격한 전지원입니다. 건국대학교 정치외교학부, 홍익대 법학부, 국민대 정치외교학부 붙었습니다. 정말 가고 싶었던 학교의 학과라서 그 조회 버튼 누르자마자 좋은 결과 보고서 펑펑 울었고 바로 부모님 생각이 났었어요. 근데 제가 알바하면서 혼자 다니느라 부모님이 그 합격 이후에 아신 거라서 전화하자마자 왜 말 안 하고 혼자 그렇게 고생했냐, 수고했다고 기특했다고 해주셔가지고 1년 동안 고생했던 마음이 다 잊혀졌어요. 그래서 뿌듯했습니다. 네, 당연히 학벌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. 더 좋은 학교에 가면은 더 기회도 많아지고 더 넓은 곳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편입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 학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기간에 준비해야 할 공부가 더 많으니까 편입 공부하는데 집중이 좀 어려워서 힘들었습니다. 그치만 2학기 때는 그 경험을 계기 삼아서 조금 공부를 덜 해도 되는 과목 중점으로 신청해가지고 편입 공부 시간에 좀 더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. 하루에 평일에 그렇게 많이까지 못했던 것 같아요. 한 3시간 이상은 했고 5시간 정도? 많이 하면은 8시간까지는 했지만 그렇게 많이 한 적은 없었어요. 5시간 이상. 영어 공부 상반기에는 누가 뭐래도 어휘가 중요하다고 하셔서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 비중 거의 그 비중으로 돌아다닐 때도 등하원할 때도 퀴즐렛이라는 단어 어플로 계속 MVP를 돌렸고 그거를 6월 전까지 MVP 1, 2를 스스로 끝내려고 노력했어요. 그리고 하반기 때는 논리독해 비중을 늘려서 더 하고, 그리고 기출을 제가 지원한 학교는 거의 7개년 정도 풀고 안 가는 학교도 3개년씩 정도는 풀려고 노력했습니다. 하반기에는. 네. 학원 프로그램 매월 보는 모의고사랑 기출 뽀개기가 정말 도움이 됐어요. 왜냐하면 수험생이면은 그 실제 시험장처럼 조성된 분위기에서 공부하는 기회가 적잖아요. 그래서 실제 시험장처럼 하면서 긴장도 많이 해보고 실전 감각도 늘리는 경험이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안태근 교수님의 기출별 특강이 되게 도움이 된 게 기출별로 논리 문제를 정리해서 이 학교는 이런 특징이 있고 이런 특징이 있다 이런 거를 분석할 수 있어서 되게 도움이 됐고, 그리고 특강 프로그램은 아니어도 장정인 교수님이 하반기에 매주 한 개씩, 한 장씩 그 자습자를 나눠주셨는데 그게 문법 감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. 안태근 교수님의 그 동의어 문맥 정리랑 빈출어휘 119 그 어휘 자료도 겁나 도움됐어요. 네. <laughs>
거기서 많이 나왔나요?
네, 진짜 실제로 기출 풀면, 아니, 시험장에 가서 안태근 교수님이 3번 이상 생각났어요. 진짜 적중한 단어가 여러 개가 나와가지고. 저녁반이었는데 아무리 힘들더라도 다 저희가 원해서 도전한 거고 저희가 저희 꿈을 이루려고 하는 거니까 끝까지 열심히 달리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학교 수업할 때 그러면 안 되긴 하지만 어휘 공부를 <laughs> 그 아이패드로 어휘장을 켜놓고 어휘 공부를 했고, 그 돌아다니는 시간에 무조건 단어를 외워야 돼요. 왜냐하면은 저희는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비교적 적기 때문에 지하철에서 그리고 등하원할 때 무조건 단어 외우시길 바랍니다.